주차장이 있어서 좋네.
그치? 이 길 말고 저기 큰 길이 또 뚫렸어. 팔탄 농협이 있고요. 위치가 너무 좋기 때문에 팔탄이거든요. 저는 이거 되게 싸다고 생각해요. 감정가가 평당 육백십팔, 전 이거 감정가도 싸, 싸다고 보거든요. 그 집행기관이 팔탄 농업협동조합이잖아요. 신탁공매. 지금 내가 봐서 요 가격에 살 수도 있어. 그러면 여기 팔탄 농업협동조합 가가지고 뭐 뭐라 뭐라 하면 되겠죠. 얘야. 보통 하나로마트가 나오면 얘가 위치가 좋을까요, 나쁠까요? 위, 위치가 괜찮을 거잖아요. 그죠? 오늘 가보긴 할 거니까. 십팔억인데 이번에 이제 십사억 이상 써야 되는 거죠. 어쨌든 위치 한번 보시자 이거예요. 공부상 이렇게 꽉 차게 졌어요. 그죠? 도로 좋죠. 이렇게 위치 이 차선에 붙었네요. 그죠? 요게 이 차선 차들 많이 다니는 데거든요. 차 엄청 다녀요. 요게, 요게 일일구, 요게 복지센터고 팔탄농협 여기 있네. 하나로마트가 만약 이런 게 여기가 인구가 없어서 안 되면 참 나는 이거 공장으로 용도 변경할 것 같아요. 위치가 너무 좋기 때문에 팔탄이거든요. 저는 이거 되게 싸. 저기 뭐라고 써있죠, 그죠? 내 삶을 바꾸는 삶의 화성. 여기가 이 차선이잖아요, 그죠? 이 길 말고 저기 큰 길이 또 뚫렸어. 여기, 여기 큰 길.
여기가 옛날 시내도인가 봐.
네, 여기가 옛날 시내길. 그래도 뭐 파출소 있고 우체국 있고.
주차장이 있어서 좋네.
그치? 아까 그게 넓어졌으니까. 여기 매각 공고도 다 있네요. 높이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칠 미터. 칠 미터 높이네요. 옆에 큰 주차장이 동네 사람들 이용할 수 있게 해놨네요. 앞에 팔탄 농협이 있고요.